간단하게 실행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갓생 루틴은 우리에게 이렇게 지시합니다. 바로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을 아침에 시작하라는 것이죠. 아침에 에너지가 가장 넘치니 그 힘으로 가장 어려운 일을 해치우라는 건데요. 보통 사람들에게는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ADHD인의 뇌에는 정반대의 전략이 필요하다고 닉 하브레크는 말하는데요. 첫 번째 솔루션에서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하면서 쉬운 일부터 하라는 말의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왜 가장 쉬운 것부터 하라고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우리의 뇌는 도파민 수치가 매우 낮게 설정되어 있어요. 평범한 사람들의 실행 레벨이 10 정도라면 우리의 뇌는 보통 마이너스 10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해요. 이런 상태라면 아무리 아침이라고 해도 가장 어려운 일부터 시작하는 것은 아무 장비 없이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생각하면서 압도당하고 결국 실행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로 아, 나는 또 실패했구나.